참 예수님, 오늘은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 지난해에는 오늘의 독서와 복음 내용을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오늘 강론은 하느님 뜻의 나라 동정마리아라는 책에 있는 동방박사 방문에 대한 성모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아기야, 우리한테 아기라고 성모님이 말씀하셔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거절하지 못하시는 하느님께서 그때 다른 것들보다 더 아름답고 더 찬란한 별 하나가 떠오르게 하셨으니 이 새로운 별은 그 빛으로 예수님께 경배할 사람들을 찾아 나서서 온 세상을 향해 그 소리 없는 반짝임으로 이렇게 말했던 것이다. 너희를 구원하러 오신 분께서 탄생하셨다. 와서 이분께 경배하며 너희의 구원자로 인지하여라. 그러나 인간의 배은망덕이라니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세 사람만이 그것에 주의를 기울였다. 그들만이 모든 희생을 불사하고 그 별을 따라 길을 나섰던 것이다. 그리고 여정 내내 별이 그들을 인도한 것과 같이 나는 나의 기도와 사랑과 탄식과 은총들도 같은 수의 별들처럼 그들의 마음속에 내려가서 그들의 정신을 비추고 그 내심을 이끌어주게 하였다. 모든 세기를 통해 기다려온 이 대망의 천상 아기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든 은총의 중개자이신 성모님이 동방박사들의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도록, 이 별을 찾아오도록 도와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네가 찾아가고 있는 분을 아직 알지 못하면서도 사랑하고 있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발걸음을 재촉하였다. 하루빨리 도착하여 그토록 사랑하는 분을 뵙기 위해서였다.
지극히 사랑하는 얘야, 내 모성적인 마음은 내 아들을 알고 경배하기 위해서 오고 있는 이 동방 박사들, 그들은 동방의 왕들이기도 하였다. 이 동방 박사들의 성실성과 일치와 희생을 보면서 기뻐하였다. 성모님은 아기 시절부터 영으로 천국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었고 또 모든 은총의 중개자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시고 또 필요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나에게는 너에게 숨길 수 없는 하나의 은밀한 고통이 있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오직 그 세 사람의 박사들만 그렇게 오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하기야 나의 이 고통, 인간의 이 배은망덕은 역사상 여러 세기에 걸쳐 얼마나 자주 반복되어 왔는지 모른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경배하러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배은망덕이 반복되고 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렇지만 내 아들과 나는 오직 별들이 떠오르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 별이 다른 것보다 더 아름답게 떠올라 어떤 사람에게는 그들의 창조주를 알리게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성화의 길로 부르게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죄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장한 희생을 하도록 부르게 하기 위함이다. 너는 이 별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고 싶겠지? 누가 고통스러운 무엇과 마주친다고 하자. 그러면 그것이 하나의 별이다. 하나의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도 하나의 별이요. 다른 사람들에게서 보답을 받지 못하는 사랑도 하나의 별이다. 어떤 방해, 어떤 고통, 어떤 환멸, 어떤 뜻밖의 큰 행운도 모두 같은 수의 별들이다.
이 별들이 사람들의 정신 안에서 빛을 발한다. 사람들을 어루만져 천상 아기를 찾아내게 하려는 것이다. 아기께서는 사랑으로 조바심을 내시고 추위로 몸을 떠시면서 그들의 마음 안에 피난처를 찾으신다. 그들에게 알려지고 사랑받기 위해서다. 그러나 슬프다. 천상 아기를 팔에 안고 있는 나는 이 별들이 내게로 데려온 사람들의 품에 그분을 안겨주려고 기다리고 있었으나 헛일이기가 십상이었다. 그러므로 나의 모성이 억제와 방해를 당한 셈이었다. 예수님의 어머니인 한편 모든 사람들의 어머니로서의 역할도 해야 하겠는데 그럴 수가 없었으니 그것은 그들이 내 주위에 와 있지 않을 뿐더러 예수님을 찾지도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별들은 모습을 감춘 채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세상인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다. 얘야, 그러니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느냐? 얼마나 큰 고통이었겠느냐? 별들을 따라가려면 일치와 성실성과 희생이 필요하다. 하느님 뜻의 태양이 영혼 안에 떠오르면 얼마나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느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인간적인 뜻의 어둠 속에 머물러 있게 되니 말이다. 그런데 얘야, 그 경건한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들어오면서 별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 그럼에도 그들은 멈추지 않고 예수님을 찾았고 예루살렘을 벗어나자 다시 별이 나타났다. 이 별이 기뻐하는 그들을 베들레헴까지 인도한 것이다. 나는 어머니다운 사랑으로 그들을 맞아들였다.
사랑할 아기께서는 큰 사랑과 어미가 서린 눈길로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분의 작은 인성을 통하여 신성이 빛나게 하셨다. 인성 안에서 신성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그들은 허리를 굽혀 경배하고 아기의 발치에 꿇어앉아 그 천상적 아름다움을 흠숭하며 관상하였고 참 하느님으로 인정하면서 넘치는 기쁨과 황홀경에 잠겨 그분의 현존을 마음껏 즐겼다. 그러므로 천상 아기께서 당신의 신성을 인성 안으로 거두어들이지 않으셨다면 그들은 거기 그분의 거룩한 발밑에 옴짝도 하지 못한 채 머물러 있었을 것이다. 그때 그들은 황금과도 같은 그들의 영혼을, 유향과도 같은 그들의 믿음과 흠숭을, 또 몰약과도 같은 그들의 온 존재와 그분께서 요구하신 모든 희생을 봉헌했는데 황홀경에서 깨어나자 그 내적 예물들이 표상하는 외적 예물들을, 즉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덧붙여 봉헌하였다. 그러니까 여기서 봉헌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먼저 황금과 같은 영혼을, 유향과 같은 그들의 믿음과 흠숭을, 몰약과 같은 그들의 온 존재와 모든 희생을 봉헌한 다음에 그것을 표시하는 뜻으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덧붙여 봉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모성애는 아직 흡족히 채워지지 않았기에 그들의 팔에 아름다운 아기를 안겨주고자 하였다. 오, 그러자 그들은 얼마나 뜨거운 사랑으로 아기에게 입맞추며 가슴에 꼭 껴안았는지, 그렇게 하면서 낙원을 미리 맛보았던 것이다.
내 아들은 이를 통하여 모든 이방 민족들이 참 하느님을 아는 지식과 맺어지도록 하셨고 구원 사업의 선익을 누구든지 활용할 수 있는 공통의 재산으로 두시어 모든 민족들이 신앙으로 돌아오게 하셨다. 이 동방 박사들이 이민족이었죠. 그래서 이 이방 민족들이 와서 경배하는 걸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이방 민족들이 신앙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 그 길을 마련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신앙의 길로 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스스로 통치자들의 왕이 되셨다. 당신의 사랑과 고통과 눈물이라는 무기로 만민을 다스리시면서 당신 뜻의 나라가 땅에도 오도록 청하신 것이다. 또한 내 엄마인 나는 첫 사도가 되고자 하였다. 그래서 그들에게 내 아들과 그분의 열렬한 사랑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가르침을 주었고 모든 사람에게 그분을 알리라고 당부하였다. 그리고 모든 사도들의 어머니며 여왕으로서 내 첫 축복을 주었으며 그들로 하여금 사랑하는 아기의 강복도 받게 하였다. 그들은 행복에 겨워 감동의 눈물을 글썽이며 자기네 고장을 향하여 다시 떠났다. 하지만 나로서는 그들을 떠나지 않았다. 어머니다운 애정으로 그들을 동반했으니 말이다. 또 그들의 노고에 대한 보답으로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느끼게 해주기도 하였다. 그러니 그들은 얼마나 행복했겠느냐. 내가 알아두어야 할 것은 내 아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며 차지하는 것을 볼 때, 즉 그분을 찾으며 사랑하는 사람들 안에 당신의 영원한 거처를 잡으시는 것을 볼 때, 오직 그때에만 내가 참 어머님을 실감한다는 점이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마음을 차지하는 걸 볼 때 성모님은 당신이 어머니임을 실감하신다고 말합니다. 이제 한마디만 더 하겠다. 얘야, 내가 너의 참 어머니 역할을 해주기를 네가 바란다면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넣어주겠다. 내 사랑으로 그분을 만족하게 해드리면서 그분의 뜻이라는 음식을 차려드려라. 다른 음식은 잡수시지 않는다. 그리고 내 활동의 성화로 옷을 만들어 그분께 입혀드려라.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행하는 것, 그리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 당신 양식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면 예수님께 음식을 드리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레지오 단원들은 활동을 통한 개인 성화, 이것이 레지오 단원의 목표죠. 그러니까 우리의 활동을 성화함으로써 바로 예수님께 옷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됩니다. 활동을 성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님을 위해서만 활동을 해야 합니다. 다른 목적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도 네 마음속으로 가서 너와 함께 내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 양육함으로써 그분과 내 어머니로서의 소임을 다 하겠다. 이것이 내가 내 풍요로운 모성의 순수한 기쁨을 느끼게 하는 방식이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셨습니다. 성모님은 우리 모두의 어머니로서 우리 안에 와서 어머니의 역할을 하시고 성체를 통해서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점점 자라도록 내 안에서 자라고 그분이 나를 통해 그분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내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서 양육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았을 때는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과 같습니다. 내가 그분을 돌보고 사랑하는데 내가 혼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머니이신 성모님이 와서 같이 해주시도록 청함으로써 어머니이신 성모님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점점 자라도록 도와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나도 예수님을 닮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성모님을 내 삶에, 내 마음 안에 어머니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머니로 받아들여서 엄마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분이 나를 돌봐주시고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돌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즉 너는 외적으로 얼마나 훌륭하게 보이는 활동이든 마음 안에 계신 예수님에게서 시작되지 않은 것은 결코 내 마음에 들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런 활동 속에는 내 사랑하는 아들의 생명이 비어있기 때문이다. 예수님 때문에 하지 않는 것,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생명이 그 안에 비어있기 때문에 성모님 마음에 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모님 마음에 안 드는 행위들을 많이 해요. 오늘부터는 성모님을 내 삶에 어머니로 받아들이고 성모님과 함께 생활하는 삶, 내 안에 오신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는 삶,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사랑하기 위해서 모든 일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동방박사들이 성모님이랑 얘기도 나누고 또 헤로데한테 가서 헤로데랑 이야기도 나누고 그 유다인의 왕이 어디 나셨느냐고 질문도 하고 알아듣고, 동방박사들 서로도 이 얘기했을 때 얘기가 통해서 아, 메시아를 찾아가는구나, 그걸 알았겠죠. 서로 소통이 되고.
또 먼 길을 오는데 여러 민족들, 여러 나라를 거쳐야 되는데 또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옆에 수행원들도 같이 따라왔을 텐데 어떻게 말이 통했을까요? 어? 언어가 다 달랐을 텐데? 그런 생각 안 해요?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사도들이 하는 말을 각자 자기네 지방말로 알아들었다고 되어 있죠.
네.
바로 그 동방 박사들이 하는 말을 각자 지방말로 알아듣는 그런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듣는 기적. 그러니까 당신을 찾아오는 그 동방 박사들을 위해서 주님이 오순절에 있었던 기적을 앞당겨서 일으켜 주신 거고, 여러분들이 천국에 가면 성모님이랑 얘기도 하고 또 중국 사람, 미국 사람, 러시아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랑도 얘기해야 되죠. 모세랑도 얘기해야 되지.
네.
그럼 그때 무슨 언어를 썼을까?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안 해요? 천국에 가면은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할까? 바로 천국에 가면은 그 듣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해도 저 사람들이 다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듣고 그동안 배웠던 걸로, 내가 다른 사람이 하는 말도 다 한국어로 알아듣고, 그러니까 서로 듣는 기적이 일어나서 아무 소통의 문제가 없는 거예요. 천국에서는 더군다나 내 언어와 함께 내 마음이 전달돼요. 그래서 이 오해가 있을 수 없어요. 이 세상에서는 말만 꼬투리 잡아가지고 오해를 하는데 거기는 오해가 있을 수 없죠. 아무튼 하느님께서 그 동방 박사들에게 듣는 기적을 일으키셔서 성모님과도 대화하고 다른 사람들과도 서로 간에도 대화하고 그러는 것이 가능했던 거예요. 당신을 갈망하면서 당신께 오는 이들에게 필요한 은총을 주님은 그렇게 다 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느님을 향해서 가려고 했을 때 그런 역할을 하셔요. 그러니까 별을 통해서 길을 인도하고. 그래서 주님은 당신을 향한 우리 마음을 보시고 거기에 필요한 것들을 다 베풀어 주시는 분이에요.
따라서 우리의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겠다. 여러분들이 성인이 되고 싶다, 좀 더 거룩하게 살고 싶다, 이런 갈망을 가지고 있었을 때 주님은 그 갈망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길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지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은총은 누구를 통해서 와요? 그 모든 은총은 성모님을 통해서 와요. 성모님이 모든 은총의 중개자셔요. 모든 은총은 다 하느님이 가지고 계신 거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예수님이 받으셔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거야. 그런데 그것을 인간들에게 개인적으로 분배하는 것은 성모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모님이 은총의 분배자, 중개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별의 인도를 받아서 베들레헴에 갔던 그 동방 박사들처럼 여러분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별의 역할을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성모님이세요. 그래서 성모님이랑 친하게 지내야 돼. 그래야 예수님을 제대로 만날 수가 있어요. 가짜 예수님을 안 만나고 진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네.
오늘 평화 인사는 성모님과 친하게 지냅시다. 평화 인사 나누십시오. 성모님과 친하게 지냅시다. 성모님과 친하게 지냅시다.